세남자의
소심한
리뷰! 안녕하세요, 새소리입니다.
새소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스타벅스 신메뉴를 리뷰할 건데요. 보시면 여기 슈크림 라떼가 여기 있습니다. 슈크림 라떼고요. 네, 아이스로 시켰고요.
아이스입니다.
여기는 캐모마일 애플티 여기 있는데 이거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캐모마일
왜냐면 그란데로 시켰고, 얘는 신메뉴는 아니지만 네, 한번 소개해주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죠. 패션티 레모네이드입니다.
네,
맛있는 패션, 네, 패션티.
티바나 그거 맞죠?
네.
얘도. 얘 같은 경우는 우리 동현씨가 슈크림을 진짜 좋아해요. 빵도 슈크림 들어가 있는 것만 먹고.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쓸 수 있는 건가요?
슈크림 대박!
대박! 슈크림 대박!
네, 그러면 먹어볼까요?
<laughs>
일단 슈크림 먼저, 일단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니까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게 위에는 지금 슈크림이 얹어져 있어요.
근데
우와, 제가 생각하는 그 슈크림이 맞네요.
네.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제가 옆에서 계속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살짝 숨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동현이 슈크림 많이 많이 주세요. <laughs>
이런 거 들고 있으면 좀 치세요, 이렇게. 뭐야? 네.
넘어가고 일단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친구한테 듣기로는 이게 달고나 맛이 난다고 하는데,
아, 달고나.
슈크림에서 여기 보시면 일단 슈크림 여기 먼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잘 안 잡히지만,
네, 밝아서.
네.
맛이 어떻습니까?
아 진짜 빵에 있는 그 슈크림 맛 나.
정말요?
먹어봐요, 먹어봐.
먹어볼까요?
맛있다. 맛있다.
마트.
아, 나 알겠어요.
다녀오셨나요?
이거 옥수수 크림 맛이에요.
맞다.
맞지, 맞지?
역시 슈크림 전문가다운 슈크림
저 크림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옥수수 느낌 난다.
성애자.
옥수수 느낌 살짝 나죠.
일단 안에 라떼는 좀 저어서 안에 좀 저니까
고소한 크림 맛이 납니다. 밑에는 그냥 라떼.
밑에는 그냥 바닐라 라떼 같은 느낌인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냥 라떼인 걸로.
그런데 좀 시럽 타져 있는 라떼인 것 같죠?
네, 시럽 타져 있는 라떼 위에 슈크림이 얹어져 있네요.
바닐라 라떼?
네. 네, 맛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애플
캐모마일 맞습니다.
캐모마일 애플티입니다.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티백이 있는데 티백이 엄청 엄청 이렇게 보시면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갔는데 뭘까?
네.
사과가 있나 여기?
캐모마일이겠죠.
캐모마일이랑
아, 안에 사과 퓨레를 넣었나 보다.
Oh my god.
아니, 퓨레는 아니고
사과 과즙인가?
근데 이게 단순히 근데 캐모마일만 있는 건 아니고 딴 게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냥 과육, 사과 과육이 들어있네요.
맞아요. 안에 보면은 약간 누룽지 송룡 색깔 나요. 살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응? 생각보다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지?
뭐야?
약간 사과 주스 뜨겁게 데펴놓은 맛 같아.
아니, 저는 이게 그냥 티라고 해서 그냥 아예 그 단맛 하나 없는 그냥 물의 그 홍차 그 느낌인 줄 알았는데 딱 먹었는데 그 단맛이랑 신맛이 딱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사과 주스.
사과 주스를 뜨겁게 데펴놓은 맛이에요.
<laughs> 음,
약간. 근데 거기에 사과 주스는 좀 많이 다니까 물 좀 넣고.
향,
음.
그, 이제 허브의 향긋함도 있고, 근데 향이 되게 사과 주스 향이 딱 나요. 맞죠? 딱 맡으면.
저 이거 근데 이거 맛있다.
이거는 되게 맛있다.
사과 주스.
이렇게 두 개 만약에 신메뉴를 내가 사 먹는데 말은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솔직히 저희들 셋 입맛에는
어. 이거.
음.
이게 훨씬 나아요.
향,
덕모씨가 갖고 온 건 신메뉴는 아니지만 한번 먹어볼까요?
네.
왜냐면 우리 거 다 뺏어 먹었으니까 이렇게 뺏어 먹어야죠. 어이쿠. 그냥 이렇게 호로록 마실까요?
이거 해서 드시나요? <laughs> 이거 여기 꽂아서 드시게요?
우리 호로록 마셔요.
아, 네.
슈크림 때문이니까요.
그리고 이거 빨았던 거 여기 다시 넣으면 어떡해요?
저희 친구잖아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어때요? 되게
나는 네 친구 안 먹냐?
뭔가 표현이 이상하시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도
우리 동성 친구.
<laughs> 얘는 no no no. <laughs>
맛이 어떠시죠?
음.
올라와. 맛있나요?
신맛을 안 좋아해서.
뭐랄까 약간 신꽃을 먹은 느낌?
음.
신꽃을 이렇게 한 입 제가 베어 먹는 것 같아요.
약간 무슨 오미자 막 이런 거.
약간 살짝 나기도 하고.
패션 후르츠.
패션 요즘 굉장히 신과일이잖아요.
제가 신맛 덕후인데 스타벅스에서 제일 신 이걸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쿨라임이 괜찮아.
쿨라임.
맞아.
쿨라임 진짜 좋아. 탄산 많이 나와. 아무튼
아, 근데 이게 맛있다.
솔직히 이거 많이 실망이에요. 이거 이름만 들었을 때는 진짜 뭔가 기대되는 맛이었는데, 슈크림 덕후한테는 진짜 먹으면 저도 한번 되게 몰랐다가 먹어봤는데 역시나 신메뉴는
아, 꼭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냥, 한번 그냥 뭔가 하면서 먹어볼 만한 정도?
스타벅스.
혹시나 한 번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애플 시나몬 의외로 얘가 너무 맛있습니다.
강추. 애플 시나몬 티 강추.
애플 시나몬 떡동창.
달달하고.
우리 그러면 떡동창이 추천하는 걸로 해가지고 떡동창 대박 한번 해볼까요?
네.
둘, 셋, 떡동창 대박!
떡동창 대박!
<laughs>
<laughs> 사실 저희가 이걸 너무 하고 싶고 되게 저희가 연습했거든요 아까.
네. 네, 저희 구호 만들었어요.
저희가 정말 맛있고 정말 괜찮은 물건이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떡동창, 떡동창.
둘, 셋.
떡동창.
다시, 다시.
아, 제가 너무
제가 둘, 셋 해볼게요, 그러면. 둘, 셋, 떡동창 대박!
진짜 대박!
<laughs> 너무 재밌다.
너무 신나죠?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둘, 셋, 떡동창 대박!
떡동창 대박!
저희 떡동창 구호가 재밌으셨다면은 여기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아직 링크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인스타 상단에 보시면, 인스타 상단에 보시면 저희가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네.
같이 꼭 한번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신나니까 구호 딱 한 번만 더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인사해볼까요?
네.
둘, 셋, 떡동창 대박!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제발! 세남자의 소심한 리뷰 떡동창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동현이 보러 또 와주세요.